장태환님 보고 있네요. 오늘은 B조의 독무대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자출사 목요일 캣마 출발했습니다. D조 출발했고요. 어, 오늘 영상은 일 등을 한 달코미B조 위주의 영상입니다. 음, 일단 선두 쪽에서 위치를 하려고 앞쪽으로 슬슬 나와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D조 출발 후에 삼 분 뒤에 C조 출발했고요. 이제 B조가 이십육 분에 출발을 합니다. 오늘 남쪽은 비가 와서 그런가 B조 조원들이 약 한 스무 명 넘게 뭉쳤습니다. 음, 약 한 일 분 조금 지나서 팩이 동그랗게 뭉쳐졌고요. 음, 오늘 선두는 선두대로, 뭐 중간은 중간, 후미는 후미대로 아주 뭐 팩 형성, 그 다음에 유지, 그리고 로테이션까지 아주 멋진 라이딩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C조는 이 점 칠로 가작하고 중간에 뭐, 어, 얼, 얼뿔천하님한테는 이 점 영으로 가락하고 중립 라이더가 얘기했지만 우리는 우리 그 파워대로 서로 눈치 보면서 끝까지 달리는 걸로 암암리에 협의가 된 상태였죠. 음, 디스코드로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다리에 힘도 들고요. 그리고, 어, 화요일, 수요일, 어제도 또 이 라이딩을 야라를 했는 관계로 다리에 조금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오늘 사무실에서 좀 많이 쉬는데도 회복이 안 된다는 거, 아미노바이탈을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슬슬. 음, 일단 B조는 계속 그 열심히 달렸고요. 그리고 약 한 십 분 넘어가면서 우리 로드 여신님, 라윤님이 흘렀습니다. 저도 같이 흘러서 챙겨볼까 했는데 또 이 그룹 라이딩의 묘미는 또 리더가 있어야 또 묘미가 아니겠나 라는 생각에 어, 라윤님 모른 척하고 <laughs> 일단 그룹에 속해서 열심히 달렸습니다. 달리던 중에 아, 심박이 계속 오른 상태에서 떨어지질 않아 가지고 한 삼십 분쯤 있다가 저는 흐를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B조 전체 그룹 속도가 갑자기 한 삼 점 영 정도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붙어갔습니다. 붙어서 갈 수 있었고요. 약 사십 분 지나면서 어, D조, C조 같이 달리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희한하이. 어, 그저 몰라고 막 같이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용서하지 않습니다. B조는 이야기하는 새에 훌쩍 지나가 버리고요. 어, 쫓아가려고 보니까 벌써 저 앞에 있습니다. 오늘 힘이 조금 남았던가 아니면 저녁에 부대찌개를 먹었는데 부대찌개의 힘인가 여하튼 따라 붙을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놓지 않고요. 어, 붙을 때까지 열심히 달려서 붙었습니다. 요때쯤 되니까 미니맵 상으로 보니까 어, A조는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어, D조하고 C조는 같이 온다는 거. 분위기가 음, 완전 B조의 독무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었고요. 음, 계속 뭐 파워 유지하고 다운에서 조금 더 열심히 힘쓰고 또 페이스 유지, 걸음 유지, 뭐 전방 선두에서는 로테이션 아주 뭐 멋지게 돌아갔고요. 음, 오늘 민방위님이 안 보이셨네. 민방위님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아, 일단 열심히 달렸고요. 이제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 A조는 아예 보이지도 않았고요. A조 또 인원이 적은 관계로 저희하고 두 배 이상 차이 났으니까 아무래도 따라오기가 좀 힘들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짧은 구간을 계속 뺑뺑이 돌기 때문에 음, 긴 uphill이 없어가지고 A조한테는 조금 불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이렇게 일 등 할 때 우리 장태환님이 있어야 되는데 일이 바쁘신지 요즘 안 들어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주인데요. 종무식 때는 꼭 봤으면 하는 그런 작은 소망이 있고, 오늘 달코미 B조에서 열심히 달려주신 B조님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른 A, C, D조님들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주 종무식 때 뵙겠습니다.